방은 지금 이렇게 돼 있고, 그리고 자는데 엄청 건조하니까 미니 가습기 있으면 가져오면 좋을 것 같고, 이 방은 생각보다 너무 깨끗해요. 저 사실은 침낭 들고 왔는데 불편해서 오늘은 침낭 안 쓸 예정입니다. 물 마실 수 있는 공간이랑 보조 배터리, 충전기. 중국은 이거 진짜 잘 돼 있거든요. 엄청 많아요. 방도 엄청 많고 수영장 냄새 납니다. 수영장 락스 냄새. 그리고 어제 씻고 밤에 엄청 한 2시 씻었는데 근데도 완전히 청소를 엄청 깨끗이 하시더라고요. 화장실이 이렇게 있고 여기 손 씻는데 여기는 이제 중국 view. 디시랑 드라이기도 있습니다. 드라이기 시간은 11시까지. 어제 머리 못 말리고 있어서 되게 찝찝합니다. 여러분 여기 화장실 진짜 좋거든요. 보면은 이렇게 다 있고 어저께 써봤는데 나쁘지 않고 약간 대충 사는 사람들은 써도 될 것 같고, 이것도 좀 오래되긴 했지만 저는 화장실 어두운 거 진짜 싫어하는데 여기 엄청 밝아서 좋고, 그리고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물건 들고 온 거 담아가지고 쓰고 갈아입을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신발도 있고, 그리고 오늘 진짜 친절해가지고 제가 계속 물 너무 뜨겁다 이러면서 했는데 이모님이 아 그러면은 저기로 옮겨라 이러면서 막 그래가지고 막 계속 봐주시고. 한번 찍어볼게요. 뭔가 정리가 안 돼 있으니까 답답한 느낌? 하여튼 저는 가보겠습니다. 빠뜨린 거 없겠지? 이러고 또 빠뜨리는 게 많단 말이지. 분명히 10시에 나가서 어디 좀 들렀다 가는 게 내 목표였는데 역시 나는 물도 한 잔 먹어야겠다. 첫째 날 상해 존나 덥습니다. 아, 이쁘다. 이 매너 커피가 중국에는 엄청 저가 뭐 백다방 그런 거래요. 닝덩 조디엔 옆에 바로 있으니까 뭐 아침에 커피 먹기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여기 너무 이뻐서 그냥 여기 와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그리고 보다 보면 이렇게 고덕지도 우리는 많이 사용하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배터리가 엄청 빨리 닳거든요. 자, 건너봅시다. 아, 여기 너무 이쁘잖아. 그리고 이렇게 버스 같은 거 이용하는 것도 재밌지 않아요? 난 좋아하는데 띠디가 워낙 싸니까 띠디 많이 이용하는데 저는 혼자니까 버스랑 지하철 이용해볼게요. 어머, 너무 이뻐. 이게 감성이지.
이쁘다. 상해 사람들이 그러다 쟤 뭘 찍고 있냐고. 그리고 바로 지하철이 앞에 있어서 진짜 편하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1호선이랑 7호선 있거든요. 1호선 타니까 뭐 다 가는 것 같던데. 이게 뭐야? 꽃집인가? 꽃집이네. 너무 귀엽다. 공항에서 택시 탔잖아요. 띠디 탔는데 생각보다 너무 잘 탔거든요. 띠디 기사님도 진짜 좋았고 <laughs> 그리고 차도 테슬라인데 완전 새 차. 근데 공항에서는 운 좋게 그렇게 디스카운트로 중국은 항상 지하철 탈 때 이렇게 검사를 해야 돼요. 좀 귀찮긴 한데 뭐 사람 없으면. 아, 그리고 이거 지하철 탈 때는 알리페이 들어가서 지금 상하이로 돼 있죠? 그럼 이 교통을 누르고 요거를 그냥 찍으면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 들어왔죠. 신기하지 않아요? 우리나라도 이거 잘 돼 있으면 좋겠다. 오, 내가 이거 여기 창슈루라는 곳에서 탔거든요. 이 뜨네 이렇게. 완전 좋다. 뭐야, 나 어디로 가야 돼? 왠지 이건 것 같은데?
7号线
산시난루 맞는지 모르겠지만 한번 타볼게요. 이게 진짜 정확합니다. 보다시피 이 중국 어플 이거 바이두 디투나 아니면 고덕지도 같은 거 이거 진짜 정확해요. 그래서 너무 좋아. 이 보면은 여기 이렇게 있죠. 제가 벌써 런민광장에 왔다는 거거든요. 그럼 여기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그냥 빨리 내가 어디 있는지도 다 알 수 있고 훨씬 좋은 것 같아. 이거구나. 아, 신기하지 않아요? 아, 너무 신기해. 19호 난징 시루 이쪽으로 갈게요. 힘드네. 어디로 가야 되지? 내가 여기 있으니까 어디서 건너는 거야? 올라가서 건너라는 거. 이렇게 돼 있는데 올라가서 건너라는 말이. 아, 근데 너무 예쁘다. 일로 나와서 됐겠구만. 여기서 버스 투어도 할 수 있네. 난징 시루에서. 되게 오랜만이야. 아, 여기 보면 나이키 보이죠? 나이키? 나이키? 옆이 제일백화점인 거. 여기 보면은 스마오 빌딩인 것 같아요. 아, 여기 있네. 짱변 정화이. 여기 보이세요? 여기? 여기? 요거거든요? 우리는 오늘 요걸 먹으러 갈 겁니다. 아, 뭐야. 1층에 바프 있잖아. 바프. 흥해라 흥. 여기는 중국은 이런 캐릭터가 진짜 많거든요. 캐릭터 사업이 진짜 잘해요. IP 산업이라 하나? 상해 진짜 약간 미래도시 같다. 태그 에스프레소. 작년에 북경 다시 갔다 왔는데 북경은 이 정도는 아닌데 상해는 진짜 약간 미래도시 같습니다. 이거 DQ 맛있는데 왜 아무도 안 먹지? 저는 중국 오면 꼭 DQ 먹습니다. 아, 이거 이런 거 팝마트 이런 거요. 이런 거 진짜 잘 돼 있거든요. 뭐 한국 음식도 있고. 아, 이거 진짜 좋아하는 건데 이거 왜 아무도 안 먹어? 이거 진짜 내가 소개해줘야 돼. 차지도 있고 뭐 다 있어요. 헤이티, 저는 헤이티를 중국에서는, 아, 상해에서는 사실 차지가 진짜 인기가 많아. 너무 잘 나오는데? 이런 거 봐. 너무 잘 나온다.
드라이기 진짜 잘 썼었는데. 아, 이게 뭐야? 우와, 너무 좋은데? 이것도 완전 잘 나와. 우와, 뭐 안 나오는 게 없네, 이제. 일단 밥을 먹고 와서. 노트북 장난 아니야. 대박. 맥북이야. 어머, 완전 맥. 4,599원? 아, 90만 원? 이야, 너무 좋아. 뭐지? 이거 애기들 보는 그런 건가? 아, 인공지능 이런.
小菜宝畅享正宗泰式美味。
아, <laughs> 谢谢. 너무 귀엽다. 안에 뭐가 들었네. <laughs> 谢谢.
铁板豆腐来一份吗，妹妹？
중국에 살 때는 이런 거 진짜 하나도 거들떠도 안 보. 사람들 막 기념품 뭐 사가냐 막 이러는데 추천해 줄 만한 게.
好吃。
맛있다. 통로에 왔습니다. 난징동로 거의 끝자락인 것 같아요. 짜잔! 사람들이 많이 보던 여기 보면 이제 레고샵이 있어서 구경하고 가겠습니다. 저기서 먹은 그 강변성외 저 카오위는 나쁘진 않았어요. 근데 북경에서 먹던 게 훨씬 맛있었어요. I love Shanghai 레고 가보겠습니다. 아, 뭐야, 동방명주 너무 멋있잖아. 레고로. 잠실 롯데타워 가면 레고로 돼 있는데 우리나라는 진짜 쥐똥만하게 해놓더니 근데 엄청 크네. 너무 이쁜데? 멋있다. 아니, 우리나라도 이렇게 크게 해주지. 아, 너무 이쁘다. 우와. 아, 너무 이쁘잖아. 아니, 왜 우리나라는 왜 이렇게 조그맣게 해주고. 이거 봐요. 너무 멋있지 않아요, 여러분? <laughs> 여러분 없는데 내 혼자 여러분 이러고 있다. 우와, 너무 이뻐. 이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불 들어오고. 아, 진짜 귀엽다. 지금 M&M's에 들어왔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하트. 여기 이거 동전지가 엄청 귀엽거든요. 전 이거 미국에서 샀는데 보라색 너무 귀여운 것 같아. 하나 더 사고 싶다. 아, 이것도 너무 귀엽잖아. 우리나라는 왜 M&M's 같은 거 안 들어오는 거야, 진짜? 아, 대박. 얘네는 팬더 이거라. 아, 이런 거. 아, 이것도 귀엽다. 근데 귀엽다고 하나도 안 담는 중. 개인적으로 저는 이런 쓸데없는 이쁜 거는 잘 안 사는 편이라 가지고. 아, 이거 너무 귀엽잖아. 뭐야?
아, 진짜 귀엽다. 집에 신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 겨울에. 귀여운데? 아, 귀여워. 주황색 이거 귀엽다. 아, 파란색 이거 너무 좋은데? 하나에 225, 아, 225 사이즈구나. 얼마냐면 129, 25,000원 정도거든요? M&M 치고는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아, 너무 귀여워. 이건 뭐야? 아, 대박. 파우치네. 아, 내 손바닥만 해요. 아, 진짜 귀엽다. 아, 귀여워. 아, 이런 것도 너무 귀엽다, 그쵸? 핀. 이렇게 세트. 너무 귀여워. 아, 이거 내가 귀엽다는 거 여기 다 있네. 색깔 진짜 이렇게 있거든요? 난 왜 이런 것도 귀엽지? 뺑. 예쁘죠? 하면 사실 이거 아닙니까? 색깔별로 있는 스타일. 봉투에 담아가지고 자기가 눌러가지고 이거 담는 거거든요. 이렇게. 얘는 화상, 피넛이고 여기는 밀크고 뭐 이런 식인가 봐. 아, 이뻐. 를 샀습니다. 션다청이었나? 하여튼 이게 되게 유명한 떡집인 것 같아요. 사람 줄 서 있길래 사봤어요. 이게 이런 스타일. 되게 쫄깃쫄깃한 스타일이네. 간식으로 먹기 좋은데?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맛있다. 이런 스타일인데 맛있네. 약간 팥이 엄청 깨끗한 팥. 그러니까 혼자 여행하니까 혼잣말 진짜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사실은 고프로 지금 배터리가 별로 없는, 아니 고프로 배터리가 너무 빨리 닳더라고요, 솔직히. 저녁에 헌지우이치엔 가기로 했는데 언제 먹을 수 있는지 몰라가지고 이렇게 그냥 먹고 있습니다. 한 번쯤은 먹어볼 만한 것 같아요. 새로운 탑토이? 요거 뭐야? 그 있어서 한번 구경하러 가볼게요. 너무 귀엽다. 가격도 싸고 귀엽다. 129원. 산리오도 여기 다 있고. 아, 여기 약간 일본 그건가 보네. 귀여운 거 많다. 너무 귀여워. 이렇게 돼 있어. 이렇게 뽑는 건가 봐. 우와, 진짜 멋있다. 우와. 우와. 너무 멋있는데? 이거 좋아하는 사람들 진짜 잘 좋아하겠다. 이야. 어머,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잖아. 우리는 잘 모르는 그런 캐릭터가 많은 것 같아. 비행기랑 이렇게 너무 멋있는데? 돼지 뭐야 이거? 괜히 찔려가지고. 와, 멋있다 이거. 뭐야? 4만원 정도 하거든요? 괜찮아. 아, 귀여워. 이 가짜 주디 같은 애인가 봐. 귀엽다. 똥땡이가 제일 귀엽. 원래 뭐든지 똥땡이가 귀여운 사람 빼고. 어머, 귀여워. 어머, 아이들 진짜 좋아하겠다. 이거 지금 디테일 장난 아니죠? 너무 잘 나오는. 아, 이거 진짜 너무 예쁜데? 이게 평행세계라고 이렇게 장난 아닌데? 우와, 이렇게 돌아가. 너무 귀엽다. 짱구도 있고 그냥 이렇게 뽑을 수 있는 데도 있고 이런 굿즈 같은 거 팔고 이런 것도 있어. 뭐 코난 이런 것도 있고. 파워퍼? 파워퍼 걸린 건가? 어머, 너무 귀엽다. 뭐야 이게? 내 손가락만 해요. 너무 와, 기울어져 있어. 이쁘다. 뭐야 이게? 신발 되게 특이하다. 중국 건가? 이런 스타일. 어머, 너무 멋있지 않아요? 약간 미래 도시 같아요, 여기도. 귀엽다. 이 건물이 너무 멋있다. 이제 미니소랜드 가볼 건데 저 보면 간판이 저렇게 움직이고 있거든요? 이렇게? 너무 귀엽지 않아요? 귀여워. 여기 손인가? 귀엽다. 미니소가 옛날에는 이런 느낌이 아니었는데 랜드라 그런가? 사람 진짜 많고, 와, 물건도 진짜 많고 캐릭터 좋아하는 사람들은 진짜 오기 좋겠다. 주토피아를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니까 주디 이런 귀여운 것도 있고 너무 귀엽잖아. 귀여워. 너무 귀엽다. 제가 메고 다니면 안 되겠죠? 미니소랜드 너무 귀여운 게 많네. 너무 귀엽다. 이거랑 이렇게 세트. 흰색이 더 이쁘네. 한국 애들이 진짜 많이 쓰는 이모티콘 캐릭터예요. 노래 이거 외우겠네. 해피 미니소.
就一个造型。
이게 확대가 되면 좋은데 확대가. 짠! 맞아요. 맞아요. 저도 그래요. <laughs> 맞아, 맞아. 워낙 가짜술이 많으니까.
但红裙是他开发球机。
여긴 뉴욕이네.